타선이 역전 지원을 받은 류현진이 칠 회를 삼자 범퇴로 깔끔하게 마무리했다. 류현진은 십삼 일 오전 미국 애틀란타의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메이저리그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와의 원정 경기에 선발 등판했다. 류현진은 일 회 이 사 후 마르셀 오즈나에게 안타를 내줬으나 오지 알비스를 상대로 땅볼을 유도하며 순조롭게 이닝을 마쳤다. 이 회에는 삼진 두 개 포함 삼자 범퇴를 만들어내며 무실점 호투를 이어갔다. 삼 회에는 일 사 후 투수 맥스 프리드에게 우전 안타를 내주긴 했으나 아쿠나와 프리먼을 각각 뜬공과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며 숨을 돌렸다. 사 회에도 일 사 후 안타와 땅볼을 차례로 내주며 이 사 일 루 위기를 맞았지만 실점은 없었다. 류현진은 오 회 선두타자 콘트리아스에게 선제 솔로포를 얻어 맞았다. 칠십팔 점 육 마일에 낮게 떨어진 체인지업이 존 안에 살짝 걸쳤는데 콘트리아스가 이를 놓치지 않았다. 하지만 타선이 일 득점 지원을 받고 마운드에 오른 육 회엔 다시 안정을 찾았다. 이 사 후 라일리에게 좌전 안타를 허용했으나 다음 타자를 뜬공으로 돌려세우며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쳤다. 류현진은 육 회 팀 타선이 역전 지원을 받고 마운드에 올랐다. 선두 타자 콘트리아스를 이 구 만에 외야 뜬공 처리하고 파수를 내야 뜬공 처리하며 순조롭게 이닝을 이끌어갔다. 이후 대타 아드리안자까지 범타 처리하며 이닝을 마무리 칠 이닝 일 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